오늘은 개미 키우기 게임. 이거를 낙서를 하면, 우와! 낙서를 하면 개미가 먹습니다. 이렇게 낙서를 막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끼키윤, 끼키윤이라고 썼습니다. 끼키윤. 애야 빨리 먹어. 많이 먹으렴. 하트. <coughs> 오, 야, 먹어. 더 먹어. 야, 넌 더 먹어야 돼. 뭐야, 왜 죽으려고 해? 아니구나. 진짜 안 먹는데? 아, 이렇게 개미가 없어지고 이걸 다시 넣으면 개미가 있어야 되네. 뭐지? 왜 더 안 먹지? 안 넣어. 아, 게임 설명. 아, 50초에서 60, 한 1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어, 죽었다. 오! 이 개미는 죽고 어떤 다른 개미가 태어났습니다. 야, 파란 색깔 먹어. 개미야, 잘 가. 미안해. 김원미. 또 색다른 개미가 나왔습니다. 또 색다른 개미. 아. 이렇게 다 먹어. 다 먹어. 먹고, 먹고, 니들 이것도 먹고, 니들 이것도 먹고, 니들 먹고, 니들 이것도 먹어. 와, 지금 너무 깔끔하게 먹이고 있습니다. 개미가 지금 너무 많은데? 어! 한 마리 죽었다. 야, 너희들 이거 맛있는 걸 먹어라. 난 얘네를. 와, 지금 세 마리가 우르르 몰려옵니다. 이렇게 넣은 것과 이렇게 넣은 것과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까지.
와, 더럽게 잘 먹는구만. 니네들 많이 먹어라. 야, 아, 죽었다. 야, 엄청나게 작은 애기는 못 먹고 있잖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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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강색, 초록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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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와, 얌얌 쩝쩝, 얌얌 쩝쩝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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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다 먹어. 얌얌 쩝쩝. 뭐야? 아, 애들 싸워서 한 명이 죽었어. 이씨. 누구야, 다 나와, 이씨. 분홍 색깔 먹어. 야, 요것도 먹어. 그리고 요것도 먹어. 특히 애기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 요거 먹어, 많이 먹어. 야, 여기 있는 사람 여기 먹어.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 여기 먹어. 어? 죽었다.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맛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여왕개미다. 여기, 여기, 여기. 제가 분홍 색깔 터치한 거 보이죠? 분홍 색깔 터치한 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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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조금만 더 하고 영상 마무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야, 애들 12마리야, 미친. 야, 이거 먹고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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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커. 커라 커라 또 커라. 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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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라. 그럼 오늘 끼키윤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개미 징그럽죠? 안 징그럽나요? 개미가 징그럽다, 안 징그럽다 댓글을 써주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